스크린 퍼팅 공식 어렵지 않습니다. 오르막 내리막 상황에서의 퍼팅 공식을 대입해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세요. 개념을 이해하고 공식을 암기하고 연습하면 누구나 퍼팅의 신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팔 점 칠팔 미터 거리에서 오르막 문제로 퍼팅 성공 확률이 높은 공의 위치와 퍼팅 거리를 계산해보세요.
홀컵 좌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우선 팔 점 칠팔 미터와 좌측 두 컵을 고려해서 공의 위치를 찾고 영 점 이사 미터 높이를 고려한 최종 퍼팅 거리를 계산하면 됩니다. 오 초 후에 최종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실전이라 생각하고 스크린 퍼터 공식을 대입해 공의 위치와 퍼팅 거리를 빠르게 생각해보세요. 컵수를 고려한 공의 위치와 퍼팅 거리입니다. 스크린 퍼팅 공식 어렵지 않죠? 오 초 안에 풀지 못하신 분들은 풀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공식을 생각해보세요. 공의 기본 위치는 알고 계시죠? 기본 위치에서 왼쪽 타겟 방향으로 퍼팅하면 구 미터가 네 컵 반입니다. 좌측 두 컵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기본 위치에서 좌측 방향으로 삼분의 이만큼 옮겨서 퍼팅하면 성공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최종 퍼팅 거리는 계산하셨나요? 오르막 퍼팅에서는 맷바와 약바의 공식이 동일합니다. 높이에 의해서 증가하는 거리는 오 미터입니다. 따라서 최종 퍼팅 거리는 십삼 점 오팔 미터입니다. 십사 미터 퍼팅이라 생각하고 편하게 퍼팅하면 성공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문제 풀어볼까요? 영 점 삼 미터 내리막 문제로 퍼팅 성공 확률이 높은 공의 위치와 퍼팅 거리를 계산해보세요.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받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영 점 삼 미터 내리막에서 칠 점 이삼 미터 거리를 퍼팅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내리막 스크린 퍼팅 공식 기억나시죠? 오 초 뒤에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실전이라 생각하고 퍼팅 거리와 공의 위치를 빠르게 생각해보세요. 정답 컵수를 고려한 공의 위치와 퍼팅 거리입니다. 칠 점 일삼 미터에 영 점 삼 미터 내리막 문제를 틀리신 분들은 이어지는 문제 풀이 영상을 꼭 확인해주세요. 공의 기본 위치는 알고 계시죠? 한 클럽은 여섯 컵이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칠 미터에서 세 컵 반이 기본입니다. 따라서 이번 문제는 컵수 계산 공식을 이용하여 홀컵 반대 방향으로 삼 단계 적용하여 공을 왼쪽 검은선 쪽으로 옮기면 퍼팅 성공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내리막은 맷바와 약바 퍼팅 공식이 다릅니다. 맷바는 얼마를 곱하고 약바는 얼마를 곱하는지 기억하시나요? 내리막에서의 스크린 퍼팅 공식 대입하면 맷바는 이 점 육삼 미터, 약바는 사 점 일삼 미터 보고 퍼팅해주시면 됩니다. 실전 문제 풀이가 어려운 분은 이론 영상을 먼저 시청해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문제는 짧은 퍼팅 문제입니다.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경사가 약한 내리막으로 컵수 계산만 정확히 하면 퍼팅 성공하기 좋은 상황입니다. 오 초 뒤에 컵수를 반영한 공의 위치 공개하겠습니다. 정답 컵수를 고려한 공의 위치와 퍼팅 거리입니다. 틀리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풀이를 참고하세요. 실전 문제 풀이가 어려운 분은 이론 영상을 먼저 시청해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